제일 쓸모없어 보이는 섬광을.
지금 영상 보려고 들어온 김에 혹시 구독도? 아, 근데 아까 이 길이 아니긴 했는데?
어?
아, 슬라임.
슬라임이 앞에 막고 있어요.
이거 난간 타고 가야겠다. 어쩔 수 없다. 이렇게 난간에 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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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 타서.
갑자기 위를 공격하거나 이러진 않겠지? 이놈 지나갈 때까지 좀 기다려야 될 듯?
네.
제가 미끼가 될게요.
아씨, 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어? 가봤어요.
어?
어?
<laughs>
어? <laughs>
어떡하지? 어떡하지? 슬라임은 안 죽는 거라는데? 어떡 <laughs>
삽 있어요?
삽 있긴 한데 이거 그러려면 이거 엔진 떨어뜨려야 돼요.
제일 쓸모없어 보이는 섬광을. 어?
어? 진짜 안 보여요.
잘못 눌렀어요.
<laughs> 진짜 안 보여요. 근데 이거 슬라임 때문에 우리 가지도 못함.
두 마리 다 그냥 이쪽으로 끌고 가면 될 것 같긴 한데.
헉! 뭐라 하는데? 어?
뭐 와요?
네. 그거 내려놓고 도망간다.
진짜 잠깐만요. 됐다. 아, 뒤로 왔어요, 얘가. 저 벌레 때문에. 지금?
그래서
지금?
조금만 더, 조금만 더. 에? 열쇠 있대요.
에? 아니에요.
갑시다. 온다. 아, 뒤로 가야 되는데.
<laughs>
<laughs> 그럼 이 영상도 저 영상도 다 봐주시면 안 될까요? 봐줘.